그래서 이제 허경환 형이 섭외를 했는데, 그러니까 관객이 이쪽이면은 이쪽에 이제 저희가 가베라고
허경환. 그래 그래. 그 나무 판때기 큰 거 세우잖아.
있잖아요. 거기에 이제 코미디언들이 다 숨어 있잖아요.
어, 그렇지.
근데 저는 나중에 등장이고 이제 나가기 전인데 아, 몸을 풀고 있는데 경환 형이 계속 너무 긴장, 그럼 긴장하더라고요. 몰랐는데
<laughs> 있는데 뭐.
이거를 계속 하는 거예요. 하고 이거 하다가 그 형도 모르게 너무 몰입해가지고
<laughs> 이게 이게 그건데 바로 이 말 아닙니까 하고 옆으로 가는 거. 어.
그만해 그만해 했는데 이 형이 결국 하다가 이쪽부터 관객이 나가는 거거든요.
바로 이 말 아닙니까?
이 형이 바로 자기 타이밍 아닌데 바로 나갔다 다시 들어. 관객들이 어, 어 분위기 이상해진 거 알죠?
아, 그렇지, 그렇지.
게스트는 한 방에 까여줘야 되잖아요.
등장할 때 빵 이게 있어야 되는데.
진짜 게스트 역대 게스트 중에서 호응 최악이었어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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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진짜 미지근하게 나왔어요.
하려고 하고 있는데.